오늘의 슬로프 차량은 얼마입니까?
이천구백만 원. <laughs> 왜?
좀 재밌는 포즈로 시작할 수 없어요, 형님?
뭐 재미는 뭐 어떻게, 재미가, 나 원래 카메라 꺼지면 엄청 재밌거든.
진짜 재밌어요, 형님.
그게 아직 안 되니까 그러지. 되면은 그렇게 하겠지. 이게 뭔지 알지?
그건 알죠, 형님?
뭐야?
카니발 슬로프.
맞았어. 근데 이게 진짜 괜찮아. 이번에 갖고 온 게 초대박이야. 일단 외관 내비게이션 사 채널.
오.
그리고 다 똑같아. 오, 오토 슬라이딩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뒤에 한 가지 한 가지 좀 틀린 게 있어. 뭐가 틀린 게 있냐면, 이 전동 트렁크 원래 없는 등급인데 이 차주분께서 관리를 진짜 잘하셨어. 그래서 이분이 다셨어. 이제 여기서 틀려. 뭐가 틀리냐, 여기 보면 리모컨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럼요.
In, out. 여기도 in, out. 이거 딱 하고 아웃을 누르잖아.
설마. 오. <laughs> 아이언맨.
자동이야. 자동이야.
오.
여기서 쑥 올라갔지. 보면 틀린 게 있을 거야. 이 옆면에 나무들이 있지.
네.
야, 나무들 왜 있는지 알아? 이 옆면에 이거 보여? 여기 자세히 보면은 요 밑에 나무 판자가 보이지? 이게 이 원차주분께서 전동 휠체어를 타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어디 장거리를 가거나 이러면 힘들대. 그래서 이 의자를 해놓은 이유가, 얘를 여기로 덮어놓으면, 덮고 요 매트를 위에다 깔면은 쉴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야.
아, 약간 차박 평탄화처럼.
그렇지.
아.
어, 엄청 좋아. 근데 만약에 다른 분들이 난 이게 필요가 없다, 그냥 빼시면 돼. 어, 이, 이 차이가 있어.
음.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상태에서 여성분들 이거 생각보다 좀 무게가 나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셔. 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젊어서 그렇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숙여가지고 또 올리고 하기 힘들단 말이야. 그럴 때 탑승을 했잖아. in을 딱 누르면, 그리고 여기서 잘 와가지고, 근데 끝까지 가면 안 돼.
오.
이 테이프를 붙여놓은 이유가 여기가 한계선이야. 딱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 그러니까는 이게 전차주분께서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거야. 됐어. 진짜 짱짱해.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면 끝.
완전 럭셔리한데요?
어때? 어때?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는 수동 슬로프가 아닌 자동 슬로프야.
야.
어, 실내도 되게 깨끗해. 보조석도 안 타셨어. 보조석도 안 타셔가지고 되게 깨끗해. 시동 한번 걸어볼까? 안 해. 실내는 똑같이 열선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에코 들어가 있고, 키 두 개 다. 그리고 일 인 신조.
통풍도 양통풍이네요.
어, 양통풍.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블랙박스 사 채널. 그리고 선 바이저를 끝까지 다 해놓으셨어.
아.
그러니까는 근데 한 가지 흠이 아까 전에 이거 핸들봉을 아까 해놓으셨었어 원래. 그래서 여기가 조금 까졌어. 조금 이거는 조금 하자야. 키로수는 육만 칠천 킬로미터. 엄청 엄청 짧아. 연식은 이천십칠 년 등록인데 이천십팔 년식으로 나온 거야. 올뉴 카니발 마지막 버전. 금액은 이천십팔 년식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고 육만 칠천구백이니까 육만 팔천 킬로미터라고 해야 되겠다. 육만 팔천 킬로미터 남짓 탔고 금액은 이천구백.
오늘 차량 이천십칠 년 등록인데 이천십팔 년식으로 나왔거든요. 어, 육만 칠천구백오십오 킬로미터인가 그러니까 육만 팔천 킬로미터라고 생각을 하시고 금액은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그리고 그 전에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슬로프가 뭐, 뭐 고장이 났거나 어디에 의뢰를 해야 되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제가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아무 때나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슬로프 차량도 판매를 하잖아요. 근데 거꾸로 슬로프 차량을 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를 들어 타시다가 판매를 하실 때도 다른 분들한테 알아보고 뭐 사이트에도 올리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런 데보다 제가 많게는 진짜 백만 원, 진짜 많게 뭐 이백만 원 이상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어차피 한 번 전화하셔도 일 분, 이 분밖에 안 되니까 전화 한 번만 꼭 부탁드릴게요. 파실 때도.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는 호랑이가 있네요?
이거를 제거를 할까 말까 했는데 아, 너무 이쁜 거야. 반대편에도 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만약에 사가시는 분이 이거 떼어달라 그러면 금방 떼어줘.
어,
스티커라서. 그래서 안 해놨어.
호랑이 기운이 쑥쑥.
어, 이번에도 용의 핸드 호랑이의 기운도 괜찮지.
음, 타이거 에디션.
그렇지. 아, 이뻐. 이것도 해놨잖아. 포인트.
오, 독일 에디션.
그렇지. 제 별거 아닌데 이뻐.